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북로장생 문학작품 속 생로병사 이야기. 오늘은 김훈 작가의 라면을 끓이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읽어드릴 부분에서는 퇴계 선생의 식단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. 제자 김성일이 찾아갔을 때 나온 반찬이 무와 가지, 미역, 반찬이 모두 장아찌거나 나물 상태의 생재료인 음식들이 반찬으로 나왔죠. 오늘은 장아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장아찌가 짜기만 한 반찬으로만 생각하신 경우가 있는데요. 장아찌는 원래 영양분이 풍부한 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숙성 과정에서 유기산과 아미노산이 생성되고 비타민과 무기질도 풍부하게 생성됩니다. 특히 장아찌의 원료가 되는 채소의 각종 영양성분도 함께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장아찌에 사용되는 원재료, 두릅, 곰취, 매실과 같은 재료들은 사실은 한약재라고도 볼 수 있는 음식들인데요. 장아찌 원재료 식품 성분이 발효를 통해서 분해돼서 우리 몸에 작용하기 쉬운 형태로 변화하기 때문에 장아찌를 건강 발효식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주의사항은요, 건강을 위해서 장아찌를 저염도로 담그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장아찌의 원재료가 한약재와 비슷한 수준의 건강한 음식이라 하더라도 너무 짜면 몸에 좋을 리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럼 오늘 김훈 작가님의 라면을 끓이며 퇴계 선생의 식단이 나오는 부분, 김세원 아나운서의 낭독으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. 일요일 저녁 편안하게 마무리하시고요. 건강요정은 내일 아침 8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퇴계 선생은 도산에서 공부할 때 끼니 때마다 반찬은 세 가지만 차려놓고 잡수셨다. 제자 김성일이 뵈러 갔더니 밥을 내주시는데 반찬은 무와 가지와 미역뿐이었다. 뵈러 온 사람들은 모두들 먹기가 거칠어도 내색을 못하고 있는데 선생은 복받은 얼굴로 맛있게 드셨다. 무, 가지, 미역 이 세 가지 반찬은 모두 장아찌였거나 나물이었거나 생재료였을 것이다. 나는 성인의 글을 아무리 읽어도 글 따로 마음 따로, 마음 따로 몸 따로여서 글을 읽어서 성인의 뒤를 따라가기는 틀린 것 같은데 타고난 식성만큼은 성인과 닮아있음을 다행으로 여긴다. 우선 식성만이라도 성인의 언저리에 다 있다면 그보다 더 중요하고 본격적인 국면은 따라갈 희망이 없다 하더라도 멀리서 바라볼 수는 있지 않겠는가.